반갑습니다. 내일의 급등주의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내일 당장 올라갈 수 있는 종목 top3 가져왔습니다. 자, 영상 자체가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녹화본이기 때문에 상승 이후에 눌렸던 종목 위주로 준비했고요. 당연히 실시간 대응, 실시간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만 남겨주시면 이렇게 실제로 저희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9번을 남겨주셨다면 다음날 바로, 그죠? 아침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추천주가 나갑니다. 자, 위더스제약 추천 어제 나갔고요. 시초가 부근 적극 공략이라고 해서 나갔습니다. 한번 차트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더스제약. 자, 보자면 어떻습니까? 바로 어제 장 시작 전에 추천 나갔죠. 자, 그 이후에 무려 당일 21%가 넘게 폭등을 했습니다. 자, 시초가 바로 잡았다고 하더라도 16%의 엄청난 수익이 단 하루 만에 가능했다. 자, 이러한 부분 실시간으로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9번 남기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눌리고 있는 종목들 중에 top3 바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PJ 메탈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눌리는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 중요한 게 있어요. 어떤 중요한 거냐? 자, 일단은 상승이 한번 나타난 종목들, 즉 돈이 한번 들어온 종목들 중에 진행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아무래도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눌리더라도 반발성 혹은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진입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상승에 대한 이유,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 위주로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이슈가 현재 진행형이어야 이 이슈가 지속되면서 다시금 부각받으면서 다시금 상승에 대한 명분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몇 가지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중요한 선행 조건들이 있다. 자, 그러한 조건들 충족한 종목들 위주로 가져왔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PJ메탈 같은 경우는 현대차가 알루미늄 소재 활용 기술을 공개한다는 소식의 영향을 받으면서 이 해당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해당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PJ메탈이 수혜주로 거론되면서 한 차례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자, 급등 이후에 전일 대비, 그죠? 전일 대비 약 18%의 거래 대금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한 차례 더 튀었죠. 그죠? 한 차례 더 튀었고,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에 대한 여지는 남겨둔 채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해당 이슈와 함께 급등세를 보였을 때도 어느 정도 상승했을 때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조정받을 때는 어느 정도 수급이 감소한 모습. 이 같은 경우는 뭡니까?
해당 시점에 들어왔던 수급 주체가 아직까지 물량을 좀 쥐고 있다, 일부분 쥐고 있다. 이 같은 부분은 뭐다? 추가적인 상승 기회를 노리고 물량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PJ메탈 같은 경우는 뭐 매수 구간이라고 좀 표현을 할까요? 매수 구간 자체는 4,000원대 이하가 좀 좋겠죠. 4,000원대 이하로부터 현재 구간부터 마이너스 2, 3% 내지에서 해당 가격대에서 분할 매수로 모아가신다면 기술적 반등에서 바로 내일 바로 그죠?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오픈베이스입니다. 자, 오픈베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한 차례 시세를 한번 내었고요. 그죠? 한 차례 이쪽에서 시세를 한번 내었고요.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이어갔었죠. 그런 다음에 다시금 그 시세 구간 초입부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추세 자체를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해당 차트 중에서 보이시는 게 중장기 이평선들이겠죠. 자, 중장기 이평선을 점차 점차 이격도를 좁혀 나가면서 추세 전환을 그리려고 하는 모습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재차 추세 전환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이제 기술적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픈베이스 어떠한 이슈로 좀 상승이 나타났을까 또 봐야겠죠. 자, 오픈베이스 같은 경우는 국내 유일 아마존 클라우드, 그죠? 파트너, 이 같은 부분, 그죠? 아마존 관련주로 좀 엮이면서 상승이 나타났구나. 자, 아마존이 최근에 데이터 센터 등 이러한 부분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현재 진행형인 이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 같은 이슈가 다시금 재등장하면서 기술적 반등이 등 추가적인 상승 기회가 가능하겠구나. 상승에 대한 명분이 있구나라고 해석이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픈베이스 같은 종목 같은 경우, 그죠? 한 차례 수급 들어왔고요. 일봉상 기준으로 봤을 때, 그리고 오늘장, 그죠? 전일 대비 12% 양호한 조정세에 나타나고 있는 걸 봤을 때 추가적인 수익이 가능하겠구나. 자, 상승 시 수급 들어왔고요. 조정 시에 수급이 감소했구나. 그죠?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여지가 있겠구나라고 해서 오픈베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가격적인 부분도 이미, 그죠? 급등이 나타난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부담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마지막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특수건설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사실 다른 종목과 좀 고민을 좀 했었는데 특수건설 또한 이슈가 현재 진행형이고요. 가격적인 부분도 이제 바닥에서, 그죠? 바닥에서 이제 다시금 추세 전환을 좀 이루어지려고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죠 부담 없다라는 걸 메리트로 이제 특수건설 안내드리겠고요. 자, 말씀드린 것처럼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해서 봤을 때 어떻죠? 한 차례 수급이 들어왔고요. 양호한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분봉상, 1분봉상 흐름도 봤을 때도 한 차례 수급 이후에 양호한 조정을 이어나가고 있다. 어떻다? 상승에 대한 여지는 남겨둔 채 조정을 보이고 있구나. 그럼 상승에 대한 여지가 있으려면은 이슈가 어떻다? 살아있어야 된다.
자, 특수건설 10조 규모 인천고속도로 건설, 인천대로 지하화. 그죠? 특수건설 같은 경우는 지하화 관련주죠. 지하화 이슈가 불 때마다 한 차례 급등세를 보이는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 정치권이 내년 인천대로의 지하를 추진하는 대규모 고속도로 건설에 나서면서 수혜 기대감이 나오는 것으로 풀이된다. 그쵸? 앞으로도 이 지하화 관련 이슈는 지속됩니다. 그죠? 지하화가 되는 이유도 사실 대한민국의 땅이 넓지 않지 않습니까? 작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반시설 자체를 지하로 많이 해서 그 같은 부분을 대지면을 많이 활용한다는 그러한 계획입니다. 당연히 균형 발전의 일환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하화 이슈도 진행형이 될 가능성이 당연히 농후하다. 거의 99% 이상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종목들로 내일 바로 급등이 나타난다면 여러분들 제대로 된 수익 실현 한번 해보시고요. 나는 실시간으로 종목 위더스제약 같은 경우 당일 하루 만에 19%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바로 아래 번호 보이시죠? 아래 번호로 숫자 9번만 남겨주시면 저와 함께 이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 또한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